자, 오늘 퍼플독, 퍼플독에서 퍼플독 서울대 패션 최고위 과정 에이에프비 이십삼 기 스페셜 와인 클래스입니다. 자, 내려갈게요. 오늘 에이에프비 이십삼 기 와인 파티입니다. 퍼플독에서 하는 와인 파티. 자, 와인. 자, 우리 에이에프비 회장님 한마디 하시겠어요, 회장님?
아,
마이크.
예. 아, 오늘 너무 즐겁습니다. 예, 이렇게 참 많은 원우분들이 이렇게 이제 우리 완성된 첫 원우회 행사를 이렇게 그 종강 파티로 맞이하게 돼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 분위기 계속 끊임없이 우리 오랫동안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와, 예.
고맙습니다. 네. <laughs> 예.
자, 누구 한마디 할 사람? 아유, 우리 앙상블 누님도 오셨습니다. <laughs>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우리 김나정 이사였나? 대표였나?
일, 이사. <laughs> 아, 그거 왜, 그거 왜 여기서 물어보고 그래?
<laughs> 한마디. 자, 오늘 이 기쁜 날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아름다운 밤입니다.
아, 우리 최명길 대표님. 최명길 대표님. 예, 여기서 한마디 해주시죠. 오늘 좋은 날, 예.
아니, 한마디
우리 같은 송파입니다.
자, 송파 저는 국민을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장우 대표님 감사합니다.
형님도 오셨네. 형님도 드레스 코드 맞춰야지. 아, 형은 왜 안 맞추고 왔어요? 자, 형, 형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우리
에이에프비 가자!
화이팅!
화이팅!
아, 이렇게 포토존입니다.
그냥 한, 한 말씀 하시죠. 잠깐, 그냥 자. 어, 자, 나중에 하시는 걸로. 우리 오늘 미얀마에서 오늘 온 거지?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왔습니다. 자, 자, 필요 없습니다. <laughs>
에이에프비 이십삼 One Summer Night Healing Day 축하드립니다. 많이 즐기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우리 교수님 입장.
에프비 주임을 저도 처음 해보는데 이렇게 종강 파티 와보는 것도 처음입니다. 그래서 다들 뭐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무국장님 일 학기 내내 단 한 번도 출석 안 하시다가 오늘 처음으로 출석하셨습니다.
네, 우리 이십삼 기 원우님들의 일 학기 네, 이렇게 무사히 마치신 걸 축하드리고, 네, 여름방학 동안 모두 다 건강하게 그리고 또 이제 뜻깊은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십삼 기 힐링인 회장 맡고 있는 노성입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우리 부회장님 나타나셨어요. 이효미 부회장님. 안 오셔가지고. 아, 저희가 지난주에 조금은 했는데 가볍게 어, 뭘까요? 아, 어쨌든 공식적으로 일 학기를 정말 진짜 쏜살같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너무 짧은 시간 지나간 것 같고요. 일 학기 종강 겸 공식적인 원우회 전체 모임을 이런 파티로 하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 가능하면 진짜 제가 생각하기에 그 사이에 짧은 시간에 제가 저녁 식사를 하면서 이렇게 앞에 걸어가시는 모습들을 보면 첫날 식사하고 돌아가시던 뒷모습하고 요즘에 걸어가시는 뒷모습을 보면 정말 달라요. 어, 그 친해진 게 그냥 느껴져요. 그래서 그 짧은 시간 동안 너무 많이 서로에게 애정도 쏟아주시고, 어, 시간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어, 저희가 사실은 산악회였잖아요. <laughs> 근데 산, 산에는 아무도 안 가실 것 같고, 그래서 저희만, 저희 기수는 힐링인으로 바꿔서 하나의 테마나 주제를 가지고 우리끼리 정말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작하면서 내외빈 소개를 하고 전체적인 프로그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일단 저희 이제 에이에프비 이십삼 기 내부의 가장 중요한 모임이니까 내빈부터 소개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이제 이 모든 행사를 사실 리딩해 주셨던 우리 정기훈 회장님. 그리고 저희가 풍성하게 이렇게 즐길 수 있도록 또 많이 도와주셨던 우리 김한성 수석 부회장님. 네. 어, 그리고 저희 여성 원우들의 약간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해주시는 <laughs> 이우미 수석 부회장님.
우유빛깔 이우, 이유미
<laughs> 네, 그리고 어, 저희 두 고문님이 계십니다. 진짜 어떻게 보면 고문이란 이름으로 하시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해주시면서 엄청난 찬조도 해주시는 우리 김원식 고문님.
큰형님.
어, 꿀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그다음, 그 다음에 최명길 고문님. 여기까지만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네, 나머지는 이제 끝입니다. 아니, 뭐 젊은 친구들은 더 길게 갈 거기 때문에 저희보다. <laughs> 어쨌든 그리고 이제 외빈 잠깐 소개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모든 과정을 정말 지, 어, 진행해 주시고 계시는 김성민 주임 교수님. 아, 그리고 사실 저희가 교수님한테는 이따가 인사말도 잠깐 부탁드릴게요. 아, 전재훈 부주임 교수님이 오늘 오신다고 하셨는데 수업이 좀 늦으셔서 조금 늦게 오신다고 하고요. 박지수 박사님도 지금 안 오셨죠? 예, 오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과정에 진짜 음지에서 양지를 지향하고 <laughs> 계시는 우리 임성훈 국장님. 네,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우리 회장님의 환영사 겸 파티를 시작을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안 할 거야?
아니, 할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 놔둬.
아, 감회가 새롭습니다.
나도.
감개도 무량하고요. 예, 참 이렇게 훌륭한 자리에 저 혼자만 또 인사, 인사말을 드리게 돼서 외람되긴 하지만 저보다도 저기 두 분의 수석 부회장님 그리고 또 두 고문님이 많은 이 정신적 지주 역할과 그리고 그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그 역사 유사일에 저기 서울대 에이에프비 그 이십삼 년 차에 이르면서 지금까지 없었던 우리가 역사의 기록을 깼습니다. 그 일 학기 종강 전에 전 원우 회비 전원 납부로 해서 한 명도 열애 없이 우리 이십삼 기 총원회가 완결제가 됐습니다. 이게 정말 자랑스럽고 훌륭하신 우리 원우 스스로를 위해서 자충의 박수를 한번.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도 감동적이고요. 그리고 한 분 한 분 서른여덟 명, 서른일곱 명이죠. 저를 제외하고 모든 분들께 진짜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십 년, 이십 년, 그리고 자기 생을 다하는 날까지 영원히 기억하면서 이 서울대 이십삼 기는, 에이에프 이십삼 기는 우리 마음속에 깊이 영원히 잠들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와인은 되게 좋아합니다. 첫 번째 힐링 회장님께서 이 와인회로 우리 종합 파티를 대체하신다 그래서 대신 반갑고 되게 고맙고, 그리고 또 와인을 통해서 우리가 첫 이제 제대로 된 그 화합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다는 거에서 아주 정말 감사하고 큰 기쁨을 가졌습니다. 에, 와인은 사실 우리나라 문화는 아니었는데요. 사실은 이게 그 취하기 위해서 마시는 술이 아니었어요. 원래 이게 식사를 하면서 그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정과 교분을 나누면서 서로 같이 기쁨과 행복을 나누는 나눔의 술이었었거든요. 그래서 모든 행사나 많은 분들이 모이면 꼭 식사와 같이 와인을 드시는 문화가 유럽에 시작이 돼서 지금까지 그 전 세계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또 모든 이 주요 행사나 파티에 와인이 빠짐없이 이렇게 등장을 하는 것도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종류도 참 많고, 그리고 또 알고 마시면 맛있게 즐겁고 모르고 마셔도 기분 좋게 즐겁습니다. 저 오늘 와인으로 흠뻑 취하시고, 그리고 또 와인의 얇은 지식이지만 와인을 통해서 그 또 새로운 와인에 그 입문하시는 또 분도 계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 자리를 더욱더 또 빛나게 해주실 분은 사실은 국내에서 그 와인 구독이라는 신규 사업을 새로 런칭하신 이 퍼플독이라고 하는 박재정 대표님께서 직접, 이, 저분이 원래 강의료가 높으신 분이라 가지고 이런 데서 직강을 거의 안 하십니다. 근데 오늘 여기 힐링 대표님의 개인적인 친분과 강압에 의해 가지고 저희 대표님께서 그 와인 tasting을 그 리딩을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자, 지금 박재정 대표님 이따 소개를 해주실 거고요.
음.
제가 얘기가 좀 길었습니다. 아무튼 너무 제가 감동적이고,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오십 한 반평생을 살아오면서 이렇게 큰 어떤 제 개인의 성취 말고 같이 이렇게 더불어서 이룬 성취에선 큰 어떤 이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끼면서 다시 한번 모든 원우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이제 우리 주임 교수님의 인사말을 간단하게 드릴 건데, 일단 제가 오늘 되게 감동한 거는 어, 저희 고 대표님께서 드레스 코드를 맞추라고 했더니 보라색 마스크를 쓰고 오셨고요. <laughs> 어, 그래서 제, 저희가
센스쟁이.
예, best dresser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 머리띠가 지금 우리 혜주 대표 <laughs> 이거를 고 대표님이 직접 만들어 갖고 오셨어요. 한번 일어나 주세요. 아니, 제가 정말 블링블링한 거 알았지만 이 정도로 센스가 있으실 줄 몰랐고요. 제가 차기 이 대 힐링 회장으로 <laughs> 지금 추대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간단하게 저희 회장님 간단하게 <laughs> 말씀하시라 했더니 우리 주임 교수님의 간단한 인사 하시고.
간단하게.
네.
예, 정말 여러모로 이 이십삼 기는 특별한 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저도 이제 주임 교수를 처음 해봤는데요. 처음 할 때 이제 다른 교수님들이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전혀 걱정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지금까지 인생의 모든 고비마다 항상 귀인이 나타나서 도와주는 분이 <laughs> 그래서 걱정을 안 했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우리 정기훈 회장님 비롯해서 회장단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원만하게 다 이끌어 주셔가지고 정말 편안하게 주임 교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 학기 때는 저도 이렇게 처음에는 잘 몰라서 이렇게 좀 어색한 게 많았는데요. 이 학기는 좀 더 이제 커리큘럼도 더 단단하게 짜고 여러분들이 뭔가 더 많이 얻어가실 수 있게 다시 그, 그 분열을 좀 가다듬어서 준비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 이렇게 제가 에이에프비에서 행사한다고 거의 다 가봤는데요. 이렇게 종강 파티를 멋있게 하고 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또 좋은 행사 많이 초대해 주시면 언제든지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와인 butler 서비스 퍼플독을 운영하고 있는 박재정입니다. 이렇게 서울, 서울대 패션 최고위 이십삼 기 원우님들 모시고 이렇게 또 클래스를 운영하게 돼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와인을 하지 않습니까? 이거 하나를 꼭 기억해 주세요. 뭐냐면은 와인 종류를 얘기할 때요. 와인 종류를 얘기할 때 그냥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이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최고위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와인의 종류를 얘기할 때는 기본적으로 두 개로 구분해야 됩니다. 스파클링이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구분을 합니다. 와인은. 그래서 스파클링이 있는 와인은 스파클링 와인, 스파클링이 없는 와인은 스틸 와인이라고 합니다. S T I L L, still 와인. 기포가 없이 잠잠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스틸 와인과 스파클링 와인을 먼저 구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색깔별로 넣는 겁니다. 여러분이 샹파뉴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게 동페리뇽입니다. 들어보셨죠? 동페리뇽의 원래 이름이 피에르 페리뇽입니다. 수도사인데요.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거의 스파클링 와인을 만든 효시라고 보죠.
야, 여기는 왜 이렇게 서로 싸웠어? 아, 교수님 계셔가지고 착한 척 하는 거야? 어?
낮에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같지 않은데 뭐 싸운, 싸운 분위기인데?
술 취하신 분 한 분 계시고.
아, 우리, 우리 교수님 한, 한마디 해주시죠. 우리 교수님이십니다. 담당.
많이 드세요. 많이 마시고.
미모의 교수님이십니다.
너무 할 말이 있어요. 여름방학 즐겁게 보내세요.
지금 와인 시- 시음하고 하고 있는데요. 저는 무알콜을 먹고 있어가지고 아직 무슨 맛인지 모르겠지만 두 번째 화이트 와인이 따봉인 것 같습니다.
아, 저 여기에 써가지고, 아, 딱 좀, 이쪽 좀 와야 예쁠 것 같은데.
좋은 자리 마련. 제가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어떻게 해요? 여기? 오늘 드레스 코드 <laughs> 검은 black and purple이라 그랬는데 아무도 안 입고 오신 것 같아요.
예.
<laughs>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즐거워요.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우리 건배 한번 해요. 빼! 빼! 아, 이거 저, 저 완전 찍히는 거예요. 예, 영상이에요, 영상, 영상.
대표님 왜 이렇게 부끄럼 많이 타세요?
아, 내가 이거 하면서도 나 지금 정말 힘든 것 같아. 지금 하면서도 근데 안 할 수는 없는 것 같아. 해야 돼. 그러니까 아 근데 그런 거 해? 유튜브 같은 거? 아, 요즘 젊은 친구들 그래도 그렇게 그런 게 없더라, 없더라고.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생겼으니까 잘생긴 게 재능이야.
잘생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무조건 화면에 제일 많이 잡혀야 기분이 좋아져. 형 얼굴 딱 보는 순간 기분 나빠. 우리, 우리 한성이 형 보면 기분 더 나빠져. 친구야, 미안해. 너 보면 성질나.
우리 칠조, 칠조.
잠깐만. 어.
가장 우리 가장 우아한 세 번째지, 세 번째. 두 번째야?
자, 자, 기롱이 형만 안 나오게 찍을게요.
네, 우리 우유빛깔만 나오십시오. 예슬이하고.
화면에 그래도 아, 아, 그러네.
내가 좀 이제 붙어봐봐.
같이 있네. 딱 막내랑.
내가 그랬잖아. 경래 언니가 더라고 나보다.
누가?
경래니가 일 년, 일 년 인사를 많아.
내가 솔직히 그분한테 함부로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 저기는 얘기를 함부로 할 수 있지.
만만, 만만하시잖아요.
그래.
만만한 게 좋은 거예요.
그래, 얼마나 좋아.
안 그러면 너무 깍듯하게 하면 뭐 어떻게 우리 말도 못해요. 나이가 열, 열두 살이나 차이 나는데.
나기 때문에 아, 그곳에 우리가 같이 가서 아이들하고 이렇게 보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목적 때문에 제가 배우기 시작했고, 사실은 제가 이렇게 가요를 부른 것은 처음입니다. 사실 처음. 처음이어서 사실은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가족이니까 부르는 거지, 이렇게. 그치? 우리가. 그쵸? 입장이 가족이니까. 그래서, 어, 두 번째 이렇게 저는, 어, 두 번째 곡은 아, 예.
고생 많으십니다.
아, 예. 아, 예. 아, 예. 사실은 제가, 사실은 제가 출연료를 안 받고 왔어요. 출연료를. 아, 저, 어. 사실은 제가 출연료를 안 받고 왔으면 출연료 회장님, 그쵸? 출연료 안, 없이 제가, 제가 가족이니까 여전히 출연료를 받겠어요. 근데 아셨죠? 오늘 한 백만 원을 갖고 가야 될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불고 계신 거죠?
감사합니다. 아, 하나 더 있다. 저희 혹시 즐기시면서 본인의 와인 찾으셨나요? 네. 여기서 오늘 퍼플독 대표님이 직강하시면서 고르시는 와인은 전부 다 사십 퍼센트 디씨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하시겠답니다.
오늘 드레스 코드 <laughs> 검은 black and purple이라 그랬는데 아무도 안 입고 오신 것 같아요.
예.
<laughs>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즐거워요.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